루나 with us. 안녕하세요, 유마입니다. 오늘은 랜덤 생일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제가 메뉴를 뽑았는데요. 그 영상을 보시죠. 안녕하세요, 유마입니다. 제가 이번에 생일에 맞춰서 그 랜덤 생일상 메뉴를 뽑으러 왔습니다. 제발 제발 쉬운 거. 그 말은 준우가 했던 걸 봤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좀 쉬운 거를 괜찮아요? 어? 보세요. 저도 아직 모르니까 촬영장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촬영장에서 봐요. 바이바이. 오! 제육볶음? 이거 좀 먹어본 적 있는데요? 많이 먹어본 적이 있어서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0분 안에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씻어야죠? 여러분 손 씻어야 돼요. 근데 제가 문제가 이거 다 한국어로 적어 있어서 제가 이거 읽으면서 <laughs> 만들어야 되는데 이해를 잘 할 수 있을까? 그거 좀 걱정되긴 한데 야채부터. 양파? 이게 좀 맞는지 모르겠어요. 좀 맞는지 모르겠는데 유마 만식으로 좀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쉬워 보인다 이거. 요즘에는 배달도 많이 있고 편의점에서도 맛있는 거 살 수 있는 그런 시대잖아요. 그래서 굳이 요리해야 되나 싶기도 해요, 저는. 그래서 오늘 저도 요리 실력을 모르겠지만 저의 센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얼굴보다 커요. 2분의 1이요? 이거 진짜요? 2분의 1이요? 이거 너무 많은 게 아니에요? 식칼 쓰는 것도 너무 오랜만이어서 초등학생? 중학생 때 썼나? <laughs> 손으로 할게요. 아, 이거 너무 큰가? 애교로 코보. 이렇게요. 그럼 해볼게요. 이렇게요. <laughs> 이렇게요.
이거를 이렇게 두고
네. 오! 오!
뭔가 잘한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보면은. 이거 안 쓸게요. <laughs> 너무 무서워서. 요리는 하면 안 돼요. 너무 무서워요. 이거 당근? 4분의 1. 감으로. 좀, 이 정도면 4분의 1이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모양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이건. 안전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대파, 이거? 2분의 1이요? 너무 많이 쓰는 게 아니야? 이 흰색 부분만 쓰는 거죠? 그쵸? 그쵸? 저 제육 먹어본 적 있어요. 이 정도. 나중에 쓸게요, 이거. 이거 미성년자분들도 보시겠죠? 저 안전하게 해야 돼요, 이거. 오빠가 보여드릴게요. 잘 봐야 돼. 대파랑 좀 합이 맞아요, 제가. 근데 잘 빠지면 무서워. 스마일, 스마일. 아이돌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파 완성. 떼링. 이 정도면 좋죠? 그리고 청양고추. 저는 매운 거 못 먹어서 패스. 통깨 약한 뭐예요? 패스. 오케이. 아니, 상관없어. 이제 제가 룰이야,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뭐래? 양념 재료를 넣고 양념장을 만들어요. 네, 알겠습니다. 고추장. 오케이, 고추장. 고추장 알죠? 두 숟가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많이 매우면 못 먹어서 반 정도로 해드릴게요. 그리고 고춧가루 매운 거 못 먹어서 패스. 예, 간장 두 숟가락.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 이 정도. 그리고 매실액? 아, 매실. 저 매실 좋아해서 괜찮아요. 다진 마늘. 아, 마늘! 마늘! 한 숟가락. 근데 마늘 이거 이 정도? 이 정도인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후추 약간, 으아, 센스가 필요한 거죠? 어떻게 열리는지도 모르는데 이건가? 오케이, 오케이. 약간 비비는 게 잘해요, 저는. 이게 3분의 1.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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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돌이니까 그냥 요리하면 안 돼요. 이거 아이돌이잖아요, 저희가. <laughs> 뭔가 좀 맛없어 보이는데 괜찮아, 이거? 괜찮아요, 이거? 뭔가? 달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것도 잘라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몇 년 살아왔어? 그치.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기다려. 안 잘라. 됐다, 됐다, 됐다. 제발. 제발, 돼지야. 오. 저 쿠마랑 준우가 하는 영상 봤는데 쿠마 진짜 못한다 싶었었거든요. 솔직히. 이제 잔소리 못하겠다. 이제. 오케이. <laughs> 모르겠다 이제. 뭔가 좀 잘해 보이지 않아요 지금? 진짜요? 좀 안 잘라도 될까요? 제발 제발 멈춰. 손 씻고 싶은데 그런 시간 없어. 이제 지금 고기를 봐야 되니까.
거의 다 끝났죠? 여기까지 오면은. 그쵸? 드디어 아이돌스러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시간이 왔네요. 제육은 여기에 계시는 직원분들도 다 좋아하시겠죠? 그쵸? 그럼 드신다는 말이시죠? <laughs> 제가 만들었는데 멤버들이야? 그쵸, 멤버들 먹어야죠. 형인데. 어? 뭐라고? 아니요, 제가 먼저 연산 나오는 거죠? 생일 빠르니까. 그쵸? 그러니까 배불 일리가 없는데요? 저부터 시작했는데, 그쵸? 당근 양파를 넣고, 당근 양파 먼저 넣어야 되나요? 어? 당근 양파만? 먼저 말해줘, 그거. 내 파 가지마. 자, 오케이, 오케이. 양이 딱 좋은 것 같아요. 1인분. 제가 안 먹으니까 그냥 직원분들이랑 멤버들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에? 저 일본 사람에서 한국말 저 모르겠어요. 와, 근데 좀 괜찮은데 진짜? 카리 만드는 기분이에요. 그 재료만 보면은. 네, 초등학생 때 그 수업할 때, 네, 거의 아무것도 안 했지만 저는 이 정도면 양념 넣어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쵸? 감이 잡았네? 벌써? 오케이, 오케이. Go, go! 아! 근데 괜찮은데? 아, 근데 대파는 언제? 30초만 볶으면 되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유, 처음에는 좀 걱정했는데, 아, 쿠마보다 낫다, 이거. 완전. 제가 여태까지 먹어봤던 제육이랑 똑같대요. 당근도 이제 괜찮은 것 같은데? 오케이. 그리고 양파 넣고 30초. 오케이, 오케이. 30초. 1, 2, 3.
8, 9, 10, 11, 12, 13, 14. 몇 초야 지금?
제가 만들어서 괜찮은데 맛있을 것 같은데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객관적으로 봤을 때 괜찮은데? 30초 되겠지? 오케이, 오케이. 오! 완성! 덴데덴덴덴.
네, 완성됐습니다. 보세요. 빵! 완성됐습니다. 좀 괜찮지 않아요? 그쵸? 좀 잘했는데? 제가 오늘 재력, 제육, 힘, 힘내, 유마 제육 만들어봤습니다. 그러면 한번 먹어봐야 하는 거죠? 끝날까요? 어두워지니까 좀 가려고 했는데 한번 먹어야 된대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지도 않고 맛없지도 않아요. 근데 맛없지 않아서 다행이다. 토마코가 너무 맛없어 보여서. 근데 이거는 제가 형이잖아요. 동생들 먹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불러볼까요? 야, 동생들아!
아니요. 아니, 네, 그렇게 하면.
뭐, 너 맨날 먹는 제육볶음 똑같잖아, 비주얼이.
고춧가루 하나도 안 들어간 제육볶음이 무슨 제육볶음이야 이게.
아니, 너 그렇게 매운 거 못 먹는 사람 무시해? 그렇게? 그런 사람이야, 너?
와, 와, 제육볶음 고춧가루.
비주얼은 괜찮다.
그치, 비주얼 괜찮지? 오, 너 센스 눈치 있다. 너는 눈치 없네?
와, 아, 고춧가루 안 들어간 제육볶음.
잘 찍어주세요, 리액션. 아, 맛있지? 너무 맛있지?
이거 제육볶음이 아니야 진짜.
<laughs> 근데 솔직히 말해서 뭔가 맛있지도 않고 맛없지도 않은 그런. <laughs> 네, 맞아요.
맛있지도 않고 맛없지도 않고.
맛없으면 재밌는데 재밌지도 않아요, 이거. 그냥 제가 만드니까 그게 의미가
원래 제육볶음 먹잖아요? 쌈도 생각나야 되고 밥도 생각나야 되는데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아요.
아니, 그거 너 생각이잖아. 가, 그냥.
아니에요.
준엽 씨 어때요?
이거 약간 그 우리 시켜 먹는 제육 맛 나는.
오!
샵에서 시켜 먹는.
들었어요? 저희가 시켜 먹는 제육이랑 똑같다고 했어요. 똑같다고, 100%.
근데 맛있어.
그치?
나쁘지 않아.
너 진짜 와. 아, 진짜 와.
나쁘지 않아.
아니, 저는 반대요.
아, 진짜 너 샀으면 좋겠어, 그냥.
저는 반대요.
아, 그래? 아, 그래요? 센스 없네. 진짜 준엽아. 왜 그래? 너무 좋은데, 너.
잠깐만, 게임 중이니까 잠깐만.
아니, 그럴 수가 있어. 멤버인데. 제육이보다 게임이야?
제육이요?
제육.
여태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 처음에는 좀 불안했죠. 저도 불안했어요. 근데 결국은 이렇게 너무 맛있는 제육이 만들었습니다. 제가 걱정을 했지만 그래도 그런 인정을 받았으니까, 그쵸? 제가 이번에 이런 걸 만들었지만 내년은 다 같이 러베이트랑 함께 뭔가 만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제 생일을 많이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올해 함께 봅시다. 바이바이.